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는 우리 인생은 주인 없는 말과 같은 존재여서 누가 그 말에 올라타느냐에 따라 그 인생의 운명이 달라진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는 누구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되는 것일까요? 인류의 구원주로 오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되는 것입니다. 마태복음 십일 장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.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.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 붙잡힌 인생들이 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멍에를 매신 십자가 복음에 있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 구주로 모셔드리는 자들에게는 마음의 쉼을 얻는 안식을 누리게 되는데 그것이 이 땅의 평강이요 그리고 영생천국입니다.